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찬또배기 이찬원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개그맨 출신 행복재테크 스타 강사인 백광 권영찬 교수가 이찬원씨를 비롯한 미스터트롯 탑7의 명의로 시각장애인 분들의 개인 수술 비용으로 지원했습니다. 최근 권용찬 교수님은 결혼 13주년과 첫째 아들, 둘째 아들 생일을 기념하기 위해 모은 비용, 그리고 유튜브 채널 자신의 행복TV를 운영하면서 생긴 수익을 합쳐 시각장애인 7인의 개안 수술 비용을 후원, 나눔과 봉사에 앞장섰습니다. 권용찬 교수님은 지난 7월 아내분과의 결혼 13주년과 둘째 아들의 생일을 기념하기 위해 이찬원, 임영웅, 김호중의 이름으로 시각장애인 3명의 개안 수술을 지원을 했는데요. 이에 관하여 권 교수님은 지난 6월부터 시민들을 대상으로 노래를 통한 힐링을 드리기 위해서 미스터트롯 7인의 노래를 통한 감성 분석과 힐링을 권용찬의 행복TV에서 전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생긴 수익은 운영비를 제외하고는 좋은 일에 쓰겠다고 약속하며 지난 7월에 3명의 시각장애인 개안 수술을 지원했습니다. 이에 안과병원 측에서는 권용찬 교수가 지난 7월에는 3명의 시각장애인 개안수술 비용을 지원하였으며 미스터트롯 탑7의 이름으로 개안수술 비용을 지원했다라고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찬원 씨의 독보적인 옆모습 사진이 공개가 돼 화제인데요. 지난 16일 미스터트롯의 공식 SNS에서는 오늘도 찬또에게 또 빠져버렸또 무더운 일요일 찬원이 사진 보면서 더위 싹 날리세요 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이 게재가 되었었는데요. 공개가 된 사진에서는 이찬원 씨가 새하얀 슈트를 입은 채 어딘가를 응시하고 있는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는 이찬원 씨의 순수한 인성과 잘 어울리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를 접한 네티즌들은 찬또 사진 보고 내가 녹았또, 어느 각도에서 찍든 다 예술작품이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 세 번째 소식입니다. 주간 트롯돌 멤버들이 이찬원 씨를 제2의 나훈아라고 말했습니다. 최근 유튜브 채널인 트롯 오빠에서는 멤버들이 이찬원을 넘어라 라는 미션을 받고 이찬원 씨가 불렀던 노래를 각자의 개성에 맞게 소화하는 것은 물론 이찬원 씨에 대한 솔직한 토크를 선보이기도 했는데요. 이찬원은 땡땡땡이다 라는 주제에서 각자의 이야기를 펼치며 이찬원은 제2의 나훈아다, 이찬원은 아이돌이다 등의 발언이 나왔습니다. 이에 MC로 나선 하동근 씨는 이찬원의 스타성과 노래는 최고라며 저는 제2의 이찬원이 되고 싶다라고 말해 웃음을 선사하기도 했습니다. 이어 유호씨는 인성면에서도 최고다라며 얼마 전 둘째 아이를 낳았을 때 미스터트롯 멤버 중에 가장 먼저 축하 메시지를 보내온 사람이 이찬원이다 라고 증언하기도 했습니다. 더불어 정승제씨는 이번 이찬원 미션을 위해 과거 찬원씨가 불렀던 노래 영상을 다 찾아봤는데 이미 초등학교 시절에 전국 노래자랑에 나가서 대단한 꺾기 실력을 보여줘서 깜짝 놀랐다. 될성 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 라는 속담을 실감했다 라고 폭풍 칭찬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후에 멤버들은 이찬원씨가 부른 고향역, 18세 순이, 안녕, 울긴 왜 울어, 잃어버린 30년, 망부석 등의 라이브 무대를 펼치기도 했습니다. 한편 오늘 밤 10시에는 이찬원씨를 비롯한 트롯맨들이 출연하는 TV조선 뽕숭아학당이 방송이 되며 오는 20일 밤 10시에는 미스터트롯 멤버들이 출연하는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가 방송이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세요. 크게 화제가 되었던 찬또배기 이찬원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